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4월 18일 주간 소그룹 리더T.C 영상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됐죠. 약간 쌀쌀한 추위가 있기는 했지만 이제 따뜻한 봄 기운이 어느덧 우리 앞에 완전하게 그렇게 스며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시대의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제 열게 하시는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은혜가 이번 주에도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 속에 저희들이 금주에도 소그룹 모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계절이 바뀌고 새롭게 우리의 삶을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계절에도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도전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저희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의 삶을 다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소그룹을 이끄는 우리 귀한 인도자님들과 함께 하셔서 소그룹을 사랑하는 마음, 성도들을 마음에 품고 더욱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시키는 일에 헌신하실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무엘상 7장 1절로 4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같이 읽으실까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인도자님들께서 줌을 통해서 소그룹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눌 때 직접 대면하고 만나는 것보다 불편한 점이 참 많으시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첫 번째 우리가 환영의 질문을 나누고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건 분위기를 참 부드럽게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삶에 대한 질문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처음 시작하는 것, 새롭게 삶을 시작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죠.
조금 시간이 지나기는 했지만 우리 자녀들 같으면 새로운 학기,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는 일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 새롭게 도전하는 일이나 또는 새로운 어떠한 배움의 길로 들어선다든지 이런 다양한 새로운 경험들이 있으셨을 텐데 이 점들을 좀 기억해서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야기의 주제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과 내 삶에, 특별히 내 생각과 어떤 내 기준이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 이 점들을 함께 나누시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면 오늘의 주제와 함께 이어서 이 점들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찬양으로 스며드는 은혜의 시간이죠. 저희가 교재에 QR코드를 넣어드렸는데요. 인도자님들께서 전체 음소거를 해놓으시고 인도자님만 마이크를 켜신 다음에 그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들려주시면서 찬송을 한 곡 내지는 두 곡 정도 함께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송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좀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기울여질 수 있도록 그런 좋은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비단 우리 교회에서 HL 워십팀을 통해서 찬양한 곡이 아니더라도 우리 인도자님들 또는 성도님들께서 마음에 큰 은혜를 받으신 찬송이 있다면 함께 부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임 가운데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우리 목사님께서는 어진이라는 왕의 그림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주셨죠. 어진은 사전적인 의미로 왕의 화상이나 그림을 뜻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조선시대 왕들의 어진이 역사적인 기록물로 우리에게 많이 남겨져 있는데요. 조선을 세운 태조, 그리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세종의 어진을 서로 비교하면서 특별히 그 왕들이 입고 있는 곤룡포, 그 색깔이 왜 다른지, 그리고 태조의 어진에 그려진 곤룡포의 색깔은 왜 푸른빛이었는지 목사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복식사에 따르면 2등 최강의 원칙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조선의 왕들은 대부분 붉은 빛의 곤룡포를 입고 정사를 논했는데 태조만큼은 푸른 빛의 곤룡포를 입고 있죠. 중국의 황제가 그 황금색 곤룡포를 입고 황제 밑에 여러 지방에 세운 왕들이 붉은색 옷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제 아래에 속한 임금들에 대한 어떤 지위들을 옷의 색깔로 구분했다고 하죠.
하지만 태조 이성계는 왜 푸른빛을 입었을까요? 우리나라에 새롭게 건국된 조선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어떠한 국가의 칭호 그리고 왕의 칭호를 허락하지 않아서 붉은색 곤룡포를 입지 못하고 푸른색을 입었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최근에 우리나라의 어떠한 작가들의 견해에 따르면 특별히 우리나라에는 오방색이라는 것이 있죠. 가운데 황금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여러 다양한 색깔들을 의미하는 오방색이 있는데, 특별히 동쪽 방향을 의미하는 색깔은 푸른빛이라고 합니다. 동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해 주나요? 해가 떠오르는 그런 방향이죠. 그래서 마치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새로운 조선이 시작되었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태조가 바로 이러한 푸른빛 곤룡포를 입고 있는 어진이 우리에게 전해지지 않는가, 이런 새로운 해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푸른빛. 우리도 지금 코로나라는 시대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역사 가운데 새로운 시작, new beginning의 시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최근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블루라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신앙 안에서는 New Beginning Blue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도자님들 그리고 우리 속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도 New Beginning Blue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무엘서 7장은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특별히 엘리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 이스라엘의 모습들, 옛 시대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죠. 이제는 사무엘서 7장을 통해서 사무엘의 시대, 새로운 시대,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잘 기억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온전히 실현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새로운 시대의 장이 사무엘서 7장부터 열리게 됩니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역사적인 사건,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나요? 여호와의 법궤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땅 기럇 여아림에 돌아왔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법궤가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 법궤가 이스라엘의 중심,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 이곳에 머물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변방에서 무려 20년이나 머물러 있다는 사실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무엘서 7장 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법궤가 이스라엘의 중심에 바로 들어오지 않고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무려 20년이나 머물게 하셨을까요? 여호와의 법궤가 그곳에 있는 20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마음으로, 중심으로, 진정으로 사모하는 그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20년의 시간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떠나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과 삶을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거죠. 다시 한번 같이 사무엘상 7장 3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렵고 힘들고 견뎌내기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새로운 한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우상을 제하여라. 아스타롯으로부터 떠나가라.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라 이야기하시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예, 바로 사무엘입니다. 어려운 시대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무엘이 장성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죠. 어려운 때 하나님은 새로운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누군가를 준비하시는 거죠. 우리 인도자님들께서 그리고 우리 소그룹에 속한 성도님들께서 바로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어려운 때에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께 준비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영적으로 아주 민감하게 그렇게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민감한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은 어느 곳에 새로운 길을 내시는가를 발견하고 그 귀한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새로운 관점에 눈 뜨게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3장 4절로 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방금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3장 4절로 6절의 말씀은 예루살렘 성전의 미문이라는 곳에 앉아있던 구걸하는 사람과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들어가던 베드로와 요한이 만나는 장면이죠. 유대인들에게 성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것처럼 유대인들에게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삶이 새로워지는 것, 이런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미문이라는 그 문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은 그러한 영적인 관점을 가지고 성전 앞에 있었던 게 아니죠. 생계의 문제, 육신의 문제, 어떻게 하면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구걸해서 자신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것이 그 구걸하는 사람의 관점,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관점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나요? 그의 영혼의 빈궁함을 바라보죠. 그리고 그 빈궁함 속에 있는 삶의 여건, 사람들에게 구걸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그 안타까운 현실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새롭게 변화시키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영혼의 관점, 영혼의 변화, 내면의 변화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갖는 구원의 은혜, 새 생명의 은혜를 이 구걸하던 사람에게 나누어준 것이 바로 베드로와 요한의 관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구걸하던 사람에게는 새로운 시대의 장이 열린 거죠. 그 사람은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게 됐고 눈뜨게 됐고 깨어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마치 엘리의 시대에서 사무엘의 시대로 시대가 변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인 것에 마음과 삶을 기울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의 삶을 그렇게 변화시켜 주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는 어떠한 곳이 돼야 될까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믿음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적인 것에 더욱 관심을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에 눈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셔서 우리가 이러한 어려운 시대일수록 더욱더 민감하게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그런 우리 소그룹, 그런 우리 가정과 그런 개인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인도자 여러분, 우리가 깨어나야 될 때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것에 더욱더 관심을 집중하고 기울여야 될 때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주 토요일마다 교회와 사역을 위한 기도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인도자님들께서 그 귀한 토요일 새벽에 하나님의 집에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소그룹 성도님들 안에도 영적으로 우리를 일깨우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모든 사역자들과 귀한 사역팀 그리고 헌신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하시죠. 우리가 바로 그 준비된 사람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준비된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알게 하시나요? 영적인 관심을 기울이게 하셔서 영적인 일에 눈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토요일 새벽 함께 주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만약에 특별한 어려움이 있어서 우리들이 함께 기도할 수 없다면 가정에서 그 똑같은 시간 새벽 5시 그 시간을 깨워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를 위한 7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 안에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능력과 사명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눈 이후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되뇌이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깊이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인데요. 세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고 답해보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기럇 여아림에 머무르는 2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떻게 변화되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점점 더 하나님을 깊이 사모하게 되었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내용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역사의 시대가 흐르는 동안 어려운 때가 있죠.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나요? 네, 하나님은 새로운 사람을 택하시고 준비시키시고 훈련하시죠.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는, 훈련시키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새로운 시대, 영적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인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사람을 만나는 사도행전 3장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교회의 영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교회는 영적으로 눈 뜨는 곳입니다. 그리고 도전받는 곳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죠. 우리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눈뜨고 깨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도전을 받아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훈련하시고 그 이후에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고 우리의 삶에 결단할 수 있는 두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질문을 미리 좀 교재를 통해 읽어보시고 생각하시고 삶을 통해서 나누신다면 훨씬 더 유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을 함께 나누시고 우리가 꼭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우리 소그룹 성도님들께서 함께 기도하시는 일인데요. 긴 시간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수 없어도 반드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번 주간은 특별히 드림트리 유치부를 위해 기도하는 주간이죠. 기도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믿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2. 거룩한 기대가 자라나는 생각의 땅을 일구어 생명의 열매를 맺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3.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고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귀한 어린아이들이 우리 주님을 마음에 깊이 영접하고 특별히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아름다운 믿음의 나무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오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어떠한 은혜를 구하고 계신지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시고 서로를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새가족 학교가 진행 중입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 새가족 학교를 통해서 우리 교회에 새로 등록하신 귀한 성도님들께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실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자녀 세대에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온라인을 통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귀한 행사가 아름답게 잘 진행되고 특별히 중요한 것은 가정 안에서 참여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요. 어린 자녀들을 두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광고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우리 귀한 아이들이 함께 동참하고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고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는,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귀한 어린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온라인을 통해서지만 아름답고 귀한 교제 시간을 나누시고 이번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이 우리의 삶에 임하고 또 그 새로운 시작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준비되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에서 영적으로 도전받고 쓰임받는 믿음의 소그룹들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울 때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키시고 훈련하십니다. 바로 저희들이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나고 도전받고 훈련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선한 영향력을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귀한 인도자님들, 속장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붙들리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